기훈아, 여기 가족 사진이 있어요. 여기 기훈이도 있고, 여긴 누구지?
엄마.
그래, 여기 엄마 있지. 그럼 여기는 누구야?
아빠.
아빠도 있네. 이렇게 가족 사진이 있어. 우리 그러면 엄마 인형이랑 아빠 인형이랑 같이 놀아볼까?
네.
기훈이 여기 맛있는 과일이 있어. 딸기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오렌지도 있네. 우리 오렌지 누구 줄까? 엄마랑 아빠 중에서?
아빠.
아빠 줄까? 아빠. 아빠, 기훈이가 오렌지 줘보세요. 냠냠냠냠냠냠 냠냠.
냠냠.
맛있어. 어이, 기훈아 고마워. 우리 이제 바나나 누구 줄까?
엄마.
엄마 줄까? 바나나 엄마 주자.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아이, 기훈아 고마워. 맛있어. 기훈아, 여기 가족 사진이 있어요. 여기 이쁜 기훈이도 있고, 여긴 누구야? 여기는
엄마.
엄마 여기 있지. 그럼 여긴 누구야?
엄마.
엄마는 여기 있고, 여기는
아, 아빠.
아빠 여기 있지. 엄마, 아빠, 기훈이 이렇게 가족 사진이 있어요. 우리 그러면 엄마, 아빠 인형놀이 해볼까? 인형놀이 해보자. 여기 아빠 인형도 있고 엄마 인형도 있네. 우리 맛있는 딸기 있어요. 딸기 누구 줄까? 멍멍이 줄까?
응.
근데 멍멍이가 없네. 우리 엄마랑 아빠밖에 없어요. 그럼 누구 줄까?
엄마.
엄마 줄까? 우리 딸기? 기훈이가 줘볼래요? 엄마. 엄마 줄까? 냠냠냠냠냠냠. 맛있어. 기훈아 고마워. 우리 이제 맛있는 바나나 줄까? 바나나 누구 줄까? 엄마 줬으니까 우리 이제 아빠 줘볼까?
아빠.
기훈이가 줘볼래요? 바나나? 아빠. 냠냠냠냠냠냠. 맛있어. 기훈아 고마워.